네, 안녕하세요. 김 과장입니다. 어, 오늘은 사회초년생 분들이나 첫 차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이제 차량 견적과 어떤 구매 방법이 좋을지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차로 구매를 하시거나 어, 이제 보험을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보험료가 상당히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어, 많이 부담이 되실 텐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는 어, 장기 렌트카와 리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아반떼로 해서 어, 이렇게 견적을 어, 뽑아봤고요. 일단 아반떼 가솔린 모델이고 어, 가장 기본형 모델로 일단 견적은 뽑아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옵션을 좀 추가하게 되면은 뭐 이제 그만큼 리스료나 렌탈료는 올라갈 텐데 일단 요 정도 견적으로 했고, 제가 견적 조건을 육십 개월에 이만 킬로 어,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으로 했습니다. 근데 뭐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시고 무보증으로 원하시면 어, 무보증으로 가능하신데 그만큼 이제 어, 월 납입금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해도 한 사백만 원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반떼 같은 경우 어, 이 정도 그냥 넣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 이게 초기 자금이 없이 원하시면 그냥 없이도 하셔도 되는데 금액 차이가 조금 납니다. 그래도 한 사, 오만 원 정도는 어, 날 거고요. 그리고 일단은 장기 렌트와 리스 견적 이렇게 유심히 보시면 어, 렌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금액이 더 비싸 보이긴 한데 여기 보-, 자세히 보시면 자동차 세금과 보험료 항목이 나눠져 있죠. 근데 자동차 세금과 보험료는 렌트는 포함이고 리스는 불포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금액 차이는 지금 한 칠만 원 정도가 나는데 어, 실질적으로 월 칠만 원 가지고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을 어, 충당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하게 된다면 사실상 이 렌트가 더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렌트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 자동 이제 자, 운행을 하시다가 아무래도 어, 처음 이제 운행을 하시다 보면 보험 처리할 일이 어, 많습니다. 어, 많기 때문에 보험 처리를 아무리 많이 해도 장기 렌트카는 어, 이런 할증이 없습니다. 할증이 없다는 어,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모든 이제 딜러분들마다 이제 성향이 다르고 하겠지만 어, 이런 장점 때문에라도 어, 첫 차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렌트카가 훨씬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어, 첫 차로 하시면서 일부러 원래 렌트 생각이 없었는데 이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또는 이 이제 운행하시면서 사고 처리를 하게 되면 일반 보험을 들게 되면 할증이 붙기 때문에 그 할증을 푸-, 피하기 위해서라도 장기 렌트카를 하는 어 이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이 두 가지 이유 때문과 그리고 이 월 납입금 차이, 어, 요런 것 때문에 장기 렌트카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지금 제가 견적 조건은 이렇게 짰지만 어, 나는 만기 때, 어, 인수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인수형 견적으로, 어, 조금 더 유리하게 견적을, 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것이 어, 이렇게 캐피탈별로 저희가 비교 견적을 뽑아볼 수가 있는데, 이게 캐피탈을 여러 군데를 이제 비교 견적을 하는 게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어, 이제 첫 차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신용등급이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캐피탈을 이용하는 데에도 어, 제약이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조금 어르시고 어 이제 사회 경험 조금 없다 보면 신용등급이 어 뭐 일, 이 등급으로 이렇게 아주 좋을 수는 없습니다. 보통은 그냥 한 사, 오 등급의 중간 정도로 이제 아마 형성이 되셨을 텐데, 대출이 있다고 한다면 거기서 조금 더 떨어지겠죠. 근데 이런 그 신용 등급에 따라서 이용 가능한 캐피탈들이 다르거든요. 이용 가능한 캐피탈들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군데 비교 견적을 한 다음에 그 중에서 내가 이용 가능한 캐피탈 중에서 가장 저렴한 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런 캐피탈을 어디로 하냐에 따라서 월 납입금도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요즘에 이제 차량 출고가 보통 이제 한 달에서 아반떼 같은 경우는 뭐 한 두세 달 정도면 받을 수 있는데, 그래도 어 이렇게 빠른 출고가 가능한 어 재고들이 있다. 그러니까 렌트나 리스 같은 경우는 이런 즉시 출고 재고로 하게 되면 어 조금 더 금액이 저렴해지거나 또는 이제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으니까요. 네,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